안녕하세요. Pro Bike Fit 손경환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몇 번 동영상을 찍어보다가 한 얘기 중에 333 법칙이라는 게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333 법칙을 좀 이렇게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게 좋겠다라는 판단이 들어서 오늘 그 내용에 대한 좀 이렇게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33 법칙을 얘기하기 전에 우리가 그 자전거 피팅이란 도대체 무엇이냐 한번 이렇게 고민해보고 넘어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어쩌면 피팅은 이게 정형화되어 있는 것 같지는 않고요. 사람마다 분명히 차이는 있다고 봅니다. 예를 들면 안장에 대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안장은 도대체 어떤 안장을 먼저 앉아야 되느냐. 분명히 여성은 조금 넓은 안장, 남성은 좀 좁은 안장이지만 남성이라고 해서 다 좁은 안장이 맞는 것은 아니고 또 넓은 안장을 쓴다고 다 맞는 것은 아니에요. 분명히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맞는 안장을 선택해서 우리가 이 자전거를 타는 것이 맞는 것인데, 이 안장은 이 하드웨어적인 문제일 수 있지만 피팅은 또 그렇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렇지 않은 이유는 제가 볼 때 사람마다 자전거를 타는 그 목적이 다르거든요. 예를 들면 천천히 바람 소리를 느끼며 이게 풍경도 보면서 타려고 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 라이더도 있고, 어떤 분들은 도전적으로 이 산길을 타면서 uphill과 다운힐을 반복하면서 타는 그런 좀 도전적인 그런 라이더들도 계시고, 또 부산에서 서울까지 올라오는 국도로도 올라오기도 하고 전용도로로 올라오기도 하는 그런 라이딩을 택하는 분들도 계셔요. 이런 그 종류에 따라서 타는 이 특성에 따라서 분명히 피팅에 대한 요구는 달라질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오래 타는 라이더, 또 빠르게 타는 라이더, 그 다음에 아주 편안하게 타려고 하는 라이더들마다 다 다른 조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전거 피팅은 분명히 개별적으로 다 달리 다른 값을 가지고 피팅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더 중요한 것은 제가 피팅을 진행을 해보면서 느끼는 것은 뭐냐면 자전거의 효율성이구나 라고 느껴집니다. 효율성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자전거를 탔을 때 사람과 자전거가 이렇게 결합이 되는 거지 않습니까? 이 결합이 되는 과정 중에 정말 뭐죠? 이렇게 결혼을 하면 우리가 궁합을 본다고 하는 것처럼 정확한 그 궁합을 맞춰줘야 돼요. 그 맞춰주는 과정에서 최적화할 수 있는 조건을 찾아내는 것이 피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피팅을 할 때 가장 최적화된 조건이 무엇이며 가장 효율적으로 자전거를 탈 수 있는 그런 환경은 어떤 것인지를 찾는 것이 우리가 자전거 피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형적으로 예를 들면 무릎의 각도는 몇 도이어야 하고 허리 각도는 몇 도, 어깨 각도는 몇 도, 그 다음에 무릎은 어느 정도의 각도로 정렬이 되어야 되고 맞습니다. 맞지만 분명히 다른 값이 존재해요. 비근한 예로 골반뼈가 있는데 골반뼈가 사람마다 다 모양이 다르죠. 이 골반뼈를 앞에서 봤을 때는 너비에 대한 관심이 많지만 측면에서 봤을 때는 골반뼈의 기울기를 좀 보려고 애를 써요, 저는. 그게 무슨 얘기냐면 골반뼈가 좀 앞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사람은 어떤 경향을 띠냐면 좀 엉덩이가 오리궁둥이처럼 이렇게 뒤로 튀어나와 있는 경향을 띠고 있고, 또 반대의 경우에는 뭐죠? 이렇게 몸이 뒤로 이렇게 넘어가는 그런 성향을 띠는데, 그런 사람들마다 이 허리 각도 값을 어떻게 줄 거냐에 따라서 분명히 달라지는 값이 있어요. 그 값을 잘 찾아주는 것이 라이더가 좀 더 편안하고 좀 더 효율적으로 자전거를 탈 수 있는 조건을 만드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333 법칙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요. 자전거 피팅을 할 때 반드시 333 법칙을 지켜야 됩니다. 333 법칙이 있는데, 자, 처음에는 첫 번째 3은 클릿에서의 3입니다. 클릿에서의 3은 첫 번째는 클릿의 앞뒤값, 두 번째는 클릿의 좌우값, 세 번째는 클릿의 회전값입니다. 이 순서를 바꾸지 않게 먼저 지난 그 동영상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앞뒤값은 중족골에 영향을 준다고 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중족골에 의해서 앞뒤값이 결정이 되어지는 겁니다. 발가락이 좀 긴 분들은 클릿이 약간 뒤로 물러날 수 있고요. 발가락이 좀 짧은 분들은 앞으로 얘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정확하게 중족골의 위치를 잡아서 앞뒤값을 정하는 것이 333 법칙의 첫 번째 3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3은 클릿의 좌우값이에요. 이것을 결정하는 요인은 여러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이것을 결정하는 것은 첫 번째는 그 골반뼈의 너비, 그러니까 ASIS라고 하는 그 너비 값에 의해서 이 좌우 값이 정해지고, 또 하나 Q-angle이라고 하는 그런 각도 값에 의해서 cleat의 좌우 값이 정해집니다. 자, 신발을 이렇게 보면 cleat이 신발 바깥쪽으로 물러나면 신발은 자연스럽게 안으로 들어오고, cleat이 안쪽으로 밀려 들어오면 신발은 자연스럽게 바깥으로 밀려납니다. 바깥으로 밀려났다는 것은 뭐냐면 발의 넓이가 넓어졌다, 넓어졌다, 좁아졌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남성, 여성 보통 일반적으로 봤을 때 여성은 조금 cleat을 바깥쪽으로 세팅, 남성은 안쪽으로 세팅, 이게 좀 필요해요. 그 이유는 나중에 이 cleat 좌우 세팅할 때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이것 때문에 좌우 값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것이 333의 첫 번째 3의 두 번째인 cleat의 좌우값 정렬입니다. 세 번째는 333 법칙의 이 첫 번째 3의 세 번째는 cleat의 회전값입니다. cleat의 회전값은 이 cleat이 이제 회전을 한다는 얘기죠. 회전을 하다 보면 이 회전하게 되는 이유는 어디하고 연결되어 있냐면 보행각도하고 연결되어 있어요. 사람이 그 걸음걸이를 걸을 때 이렇게 11자 모양으로 똑바로 걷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이 이렇게 팔자 모양으로 걷게 되죠. 그래서 cleat도 역시 이렇게 약간 뒤꿈치가 약간 이렇게 돌아가야 cleat이 이렇게 꽂히는 거죠. 여러분들이 봤을 때 cleat 모양이 어때요? 좀 삐뚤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이렇게 꽂는 것이 어쩌면 대부분의 사람들한테 맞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cleat의 회전값이 있습니다. 이것이 333 첫 번째 3의 cleat의 세 번째에 해당되는 회전값입니다. 제가 이전에 몇몇 분들하고 이렇게 cleat을 한번 점검을 해봤더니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어떠세요? 이건 11자도 아니에요. 완전히 이 뭐죠? 발가락이 안쪽으로 들어오는 모양인 거죠. 이런 상태로 자전거를 10시간을 탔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어디에 가장 큰 영향을 줄까요? 고관절에 영향을 크게 줍니다. 고관절은 어디입니까? 이 골반과 대퇴골이 꽂혀져 있는 거기 조인트가 고관절인데, 고관절이 틀어진 상태로 계속 자전거를 타게 되면 통증이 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 무릎 통증을 호소하는 분들이 자전거를 오래 타서 아니면 너무 무리하게 타서 이런 그 원인도 있지만, 제일 첫 번째 문제는 이 cleat의 회전값을 제대로 정렬하지 못하면 네, 무릎과 고관절의 통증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클릿에서 앞뒤 값은 이 중족골 때문에 이 뭐죠? 페달에 전달되어지는 토크의 힘에 영향을 주고 있다고 하면, 회전값은 말 그대로 이제 관절, 무릎 관절과 고관절을 좀 더 편안하게 탈 수 있도록, 그리고 뭐죠? 이 페달링을 할 때 무릎이 좀 정렬이 돼서 페달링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조건이 됩니다. 그래서 이 많은 분들이 cleat은 중립에 맞춰야 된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좌우도 중립, 앞뒤도 중립. 근데 회전값은 잘 모르셔요. 그럼 도대체 회전값은 어떻게 맞춥니까? 회전값에 대한 얘기는 제가 별도의 동영상으로 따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333에 어디요? 클릿에 3이 있다고 지금 말씀드렸죠. 자, 두 번째 3은 어디일까요? 두 번째 3은 안장입니다. 안장에 세 가지의 요인이 있어요. 첫 번째는 뭐겠습니까? 첫 번째는 안장의 앞뒤 값입니다. 앞뒤 값. 안장이 앞으로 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핸들이 가까워질 거고, 뒤로 가면 또 핸들이 멀어질 거고, 요 앞뒤 값이 있어요. 이 앞뒤 값을 결정하는 요인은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어요. 근데 대부분 안장을 뒤로 밀어야 되겠다고 하시는 동호인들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피팅을 하면 할수록 안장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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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려나야지만 됩니다. 그래야지만 우리가 페달링에서 좀 더 큰 덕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앞으로 앞으로 오면 페달링에서 좀 손해를 좀 보고, 그럼 예를 들면 uphill 상황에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어요. 그 이유는 이것도 또 차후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안장은 어찌됐든 뒤로 뒤로 물러나야 되는데 안장이 자꾸 앞으로 오게 되는 이유는 핸들이 머니까 얘가 자꾸 앞으로 오는 거예요. 핸들이 멀다고 하는 이유는 원인이 두 가지가 있죠. 첫 번째 뭡니까? 네, 프레임 사이즈 자체가 큰 경우에 핸들이 멀겠죠. 두 번째는 뭐죠? 네, steerer tube와 핸들 사이에 끼워져 있는 스템의 길이가 길어지면 얘가 멀어지겠죠. 스템을 짧은 것으로 바꾸는 시도보다는 오히려 자꾸 안장이 앞으로 오는 그런 피팅을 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뭐 전문가들은 그렇게 하시지 않는데 보통 자가 피팅 하시는 분들은 자꾸 이 안장 앞쪽으로. 그 이유는 KOPS라고 하는 무릎선을 초과해서 앞으로 들어오면 페달링을 할 때 효율이 떨어진다고 하는 게 정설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그러니까 333의 두 번째 3의 안장의 세팅값의 앞뒤 값이 그 안장의 첫 번째 요인입니다. 두 번째 요인은 물론 이제 안장의 높이겠죠. 높이는 뭐 많이들 이제 이게 맞냐 저게 맞냐 라고는 하지만 안장의 높이는 산식에 의해서 맞춥니다. 일단은 산식에 의해서 맞추는데, 산식은 뭘로 정하죠? 예, 인심을 가지고 이 안장의 높이를 찾습니다. 안장의 높이를 찾아서 먼저 끼우고 그런 다음에 안장의 앞뒷값과 같이 맞춰서 한번 타보는 그런 것이 이제 333 두 번째 3입니다. 자, 중요한 건데요. 이 안장에서의 3, 세 번째 3은 뭐냐면 안장의 각도예요. 안장의 각도인데, 안장의 각도는 어떻게 맞추는 게 좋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있어요. 그래서 자전거를 타다 보면 여기가 많이 아프죠. 많이 아프니까 안장을 점점 어떻게 하면 점점 앞으로 이렇게 기울입니다. 기울이면 잠깐 통증이 좀 없어지는 듯 하다가 또 아파요. 그러면 또 아픈데 이 안장에 닿는 부위만 아픈 것이 아니고 어디도 아프죠? 어깨도 아파요. 손목도 아파요. 왜죠? 체중이 앞으로 이렇게 미끄러지면서 핸들에 손을 쥐고 있는 손과 손목이 무리가 가게 되는 거죠. 그럼 어떤 분들은 이걸 더 이게 꺾어요. 예, 이건 뭐 상황이 더 악화되는 상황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안장은 늘 우리는 0도에다가 맞춥니다. 0도. 왜 0도냐? 여러분들 의자의 각도는 앞으로 기울어져 있습니까? 뒤로 기울어져 있습니까? 네, 의자는 수평이어야지 제일 편안한 의자입니다. 안장은 어떨까요? 안장 역시 수평이어야지만 제일 편안한 안장입니다. 안장에 앉는 방법, 그 다음에 안장을 세팅하는 방법도 이제 앞으로 계속 이 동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나누겠지만, 안장은 수평이 제일 좋은 안장입니다. 간혹 이 목적에 따라서, 그러니까 빠른 스피드를 내야 하는 그런 경륜 선수들인 경우에 좀 앞으로 기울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또 그 다운힐 위주로 타시는 분들은 약간 뒤로 이렇게 기울여서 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 테이크백을 하기에 좀 수월하게끔 할 수 있는 기술을 쓰기 위해서 좀 뒤로. 그렇지만 우리가 피팅에서 보는 그 앞으로 기울기 값, 뒤로 기울기 값의 한계가 있는데 앞쪽 기울기 값은 2도, 뒤쪽 기울기 값은 2도입니다. 그래서 안장 333의 두 번째 3인 안장의 3에서 뭐죠? 앞뒤값, 높이값, 그 다음에 각도값. 요 세 가지 각도값이 있습니다. 이것이 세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자, 333의 또 마지막 3은 스템에 의한 값입니다. 이렇게 스템이 이렇게 있죠. 여기는 steerer tube가 꽂히는 부분이고 여기는 핸들이 꽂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스템에서 제일 먼저 보는 것이 길이값입니다. 스템의 길이값. 길이값. 이 스템의 길이는 130mm에 8도 되는 스템이죠. 또 스템의 길이는 다 이게 다양해요. 얘는 75mm에 8도 되는 스템입니다. 스템의 길이가 좀 다르죠. 예, 이거 좀 짧은 스템, 얘는 긴 스템. 긴 스템이 편한 겁니까? 짧은 스템이 편한 겁니까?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일단 스템이 짧아지면 핸들링이 좀 민감해지고 스템이 좀 길어지면 핸들링이 조금, 뭐라 그러죠? 이렇게 덜 민감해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보통 많은 분들이 스템을 좀 긴 걸 타기를 원해 하더라고요. 자전거가 좀 예뻐 보이려고 하는 건지, 그 다음에 좀 스템이 너무 짧으면 꼭 MTB 같다고 해서 그 로드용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이 짧은 스템을 잘 선호하지 않는 경향이 있어요. 이 스템을 활용하는 방법 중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보통 이제 이 스템은 이렇게 보면 이 핸들 쪽이 좀 위로 솟아 있죠. 얘를 뒤집으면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경향을 띠고 있고, 그래서 처음에 완성차는 대부분 이렇게 아래쪽으로 꽂혀서 나옵니다. 이렇게 꽂혀 나오는 이유가 있어요. 일단 보기에 이뻐 보이기도 하고요. 또 하나는 그 자전거를 패킹을 할 때 좁은 공간에 얘를 펴고 접고 하는 과정도 있기 때문에 얘를 위로 솟아 놓으면 그만큼 용적을 차지하기 때문에 좀 아래쪽으로 꼽는다 그래요.
이런 여러 가지 몇 가지 이유 때문에 이제 아래에서 꽂아 나오는데, 이 스템은 아래쪽으로만 꽂아서 쓰라고 나온 것이 아니라 아래쪽으로도 꽂고 뒤집어서도 꽂을 수 있도록 이렇게 설계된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스템에서의 그는 이 길이값이라고 말씀드렸고, 두 번째는 각도값이 있어요. 스템은 각도가 있어요. 얘는 8도의 각도, 이게 높은 각도를 가지고 있는 스템입니다. 자, 길이값이 영향을 미치는 것은 어깨 각도에 영향을 주겠죠. 핸들이 멀어질 테니까. 그 다음에 각도값은 약간 좀 이 몸을 좀 세워주는 그런 영향을 주겠죠. 그래서 스템의 길이값과 각도값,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높이값이 있습니다. 스템의 높이값이 있는데, 어떤 분들은 자전거를 처음에 이렇게 사면 스템을 꽂고 steerer tube가 위에 요만큼 남으면 얘를 그냥 커팅을 해가지고 쓰시는 분들이 계셔요. 제가 볼 때 그렇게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놔두고 이런 스페이서로 위쪽을 채워서 그냥 쓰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높이값은 요것으로 정합니다. 이 steerer tube에 이 장착되는 요 부위가 위아래로 내려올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정하는 과정들입니다. 지금 얘기했던 것처럼, 자, 첫 번째 3은 cleat 3, 앞뒤값, 좌우값, 회전값. 그 다음에 두 번째 3은 안장에서의 3, 앞뒤값, 높이값, 각도값. 그리고 끝으로 마지막에 3은 스템에서의 길이값, 각도값, 높이값. 이것이 333의 법칙입니다. 얘네들은 어떻게 맞추냐? 처음부터 이렇게 볼 때 첫 번째 3이 뭐라 그랬었죠? 네, cleat의 앞뒤값을 먼저 정렬을 하고 좌우값 정렬을 하고 회전값을 정렬합니다. 두 번째는 안장에서의 앞뒤값, 높이값, 각도값. 마지막 3은 스템에서 길이값, 그 다음에 각도값, 높이값입니다. 이런 것들을 맞추는데, cleat에서 이 앞뒤 좌우 회전값을 우리가 세팅을 하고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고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이 333의 이 순서대로 피팅을 진행하는 것이 맞습니다. 혹시 예를 들면 Cleat도 세팅을 했고, 그 다음에 안장도 정렬을 했고, 또 스템으로 왔는데 어딘가 이게 피팅하는 과정이 조금 어려움이 생기고 문제가 생겨요. 그러면 안장으로 돌아와서 다시 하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다시, cleat서부터 다시 정렬하면서 올라오는 것이 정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자전거 피팅의 333 법칙, 기본적으로 cleat서부터 안장 스템에까지 오는 그런 과정들이 순서대로 진행이 되고, 또 어려움이 좀 문제가 있고 잘 안 맞으면 다시 cleat서부터 다시 돌아오는 이런 순환적인 과정을 거치는 것이 333 법칙입니다. 333 법칙 이해되셨죠? 이렇게 진행되는 것이고요. 이 피팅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들을 좀 이해해야 됩니다. Geometry도 좀 이해해야 되고, 또 이제 신체의 어떤 그 해부학적인 구조도 좀 이해해야 되고, 그리고 좀 그 자전거의 구조적인 측면, 이렇게 메카닉적인 측면도 좀 이해하면서 그렇게 해서 아마 피팅을 좀 이해를 하시면 훨씬 더 좀 쉽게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자, 오늘은 자전거 피팅의 333 법칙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